에이. 아, 내 귀가 자꾸 옷에 걸려.
뭐야 이거 아리털?
아리털이라고? 아니, 옷에 자꾸.
뭐가 너무 많은 느낌이
아니, 아까 옷 봤는데 님도 있음. 님 홍영이 털.
나 이것만 들고 왔는데. 뭐야?
유튜브 아.
뭐야? 뭐야?
아, 더워. 뭐야 저거.
안녕하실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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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실게요. 아니, 나 이거 칼 어떡하지? 자꾸 너무 감.
김지현이 제일 간지나잖아.
아리경 내 집사가 되어주겠어.
이, 이 마법 고양이!
아, 나 서울랜드 너무 오랜만이야.
나도 오랜만이야.
나 진짜 초등학생 때 빼고 안 와봤어.
나는 반년마다 와.
어?
한겨울에 반팔 반바지 입을래요. 와, 블랙핑크다!
한겨울에?
와, 멀클, 멀클. 우와, 그래 얘기하는 거예요? 블랙핑크 in your area. 수영아! 수영아, 잠깐만. 수영아! 어, 나 핀도 없었어. 레알 블랙핑크 같냐? 와, 블랙핑크 사인해주세요.
인사해줘, 인사. 안녕. 아니, 진짜 비켜.
이거 뭐예요?
야, 앞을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재밌다, 이거 근데. 유아야, 유아야.
지금 찍고 있는지 몰라. 어, 뭐야?
너 뿔 어디 갔어?
나 여기 주머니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날아간 줄 알았네.
놀이기구 대신 이거 타고 싶다, 평소.
그러니까. 아, 이거 시원한데? 재밌다.
야, 아, 저기 다리가 길어서 그런가 봐. 롱다리.
아, 미러볼이 저거임? 개 큰데, 생각보다? 아니야, 아니야. 아, 아, 나 개 놀랐잖아. 저건 줄 알고.
홍현이가 저거 밀어버리네. 지금 브이로그 찍으시는 거예요? 와, 유튜버다, 유튜버.
에, 에, 힘들어요. 힘들어요. 붙지 마세요. 아, 아, 너무 빨라요. 다래야, 순간이동, 순간이동. 유아야, 공간, 공간.
혼자밖에 못해.
아니야, 무슨 소리야. 윤서랑 맨날 호텔 자고 다녔잖아, 그거로. 야, 고양이 사줘, 나. 고양이.
야옹, 야옹, 야옹.
야옹, 야옹. 야, 이거 버린 거 누구야?
버린 거 아니야, 떨어진 거야.
유아, 쓰레기 버렸어, 바닥에.
버린 거 아니야, 떨어진 거야.
모범이 되어야지. 유아 지금 리더인데 뭐 하는 거야?
재밌다.
아, 다리 아파. 다리 주먹이 너무 아파.
너무 아파요. 미안해. 주먹이 너무 아파요.
아, 불미다, 불미. 야, 수영이가 배신하는데, 우리?
정말 사진 좋았어.
수영! 강수영! 배신하냐, 배신!
왜 다 죽었어?
아! 무지개 보여? 지우야! 지우야! 와, 무지개 보이는데? 지우야!
무지개 있다고?
와! 나 다 젖었어.
워터밤, 워터밤.
나 진짜 워터밤 졌는데?
워터밤.
저요. 저요.
저요!
어디 계세요? 날씨 때문에 매터 눅눅해진 것 같아요.
과자야? 매트가 눅눅해진다고?
만져봐, 눅눅해진 것 같아.
네.
치워봐, 치아라. 아, 차가라.
와, 생긴 꼬라지. 고양이 머리 찾아주세요.
고양이?
네. 없네.
뭐냐, 포즈 어떻게 할 거예요?
일단은 오럼이랑 그 잉특이랑 따로.
오름끼리 찍고.
나 땀난 거 봐.
나도, 나도. 아니야.
나 인생 내 거.
내 거.
아, 오럼들 어떻게 찍었는지 보고 싶다.
진짜 지산이랑 슬램덩크 할 뻔했어.
지금 완전 귀여워. So pretty girl.
이미 나오세요.
짠, 오렌지 주스.
죄송해요. 아, 나 너무 추해, 지금.
더 추하게 만들어야겠다. 트위터에 올려야겠다.
여기 모임. 공룡이다. 여기 어딘가에 수영이의 조상이 있을 수도 있어.
나도, 나도, 아리야, 나도 찍어.
이중바람. 오, 십팔 도야. 그 차례.
최지산 잔다.
최장, 최장.
요거, 요거.
얘 혹시 뭐로 가요?
비밀이에요.
아, 가방에 있는데.
아이, 뭐야, 이거, 이거.
나도 있는데. 아, 잠시만, 나 이거 어떻게 들어?
나 이번 학교 그거 볼게.
이거 어떻게 들어? 이거? 예. 뭔가까지 모르겠는데 쑥쑥하시네.
그러게. 트리가 저렇게 있냐?
찍어줘. 너는 더듬이가 없잖아. 너 더듬이 빨리 만들어, 손가락으로.
여자.
여기요?
가장 기다려주세요.
파이널 골든 스타일! 아, 나 개좋아했는데.
뭐야, 나도 찍어줘. 아니, <laughs> 저기요. 아니, 뒤에 개판 났어. 아니, 야, 야, 홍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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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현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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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홍현이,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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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드디어 우리 둘이 오붓하게 잡았.
예인, 어떻네. 우리 동호하던 사이잖아.
아, 맞지, 맞지.
때문에 네가
아니, 죄송해요. 저 길치라 갖고 길치를 믿으래?
길 좀 제대로 찾으실래요? 아, 저기네. 저기, 저기, 안쪽에, 안쪽에.
어금이가 없어.
아리 아리
그냥 머리 다 붙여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어, 됐다.
어,
<laughs>
귀여운데?
뭐야 뭐 맞아?
아리가 잘 안 보이긴 하.
이거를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야.
아니, 그냥 머리 위로만.
어. 이렇게.
저요.
여, 여, 여자들 대부분 다 하얀데?
공연이 찍어주게 나도. 빨리, 빨리 해야 돼.
맞아.
아, 너무 부담이.
아, 배, 아니, 씨. 먹어가지고 배가 나오고. 아니 미친, 저 다시 던질게요.
예.
찍으시는 거예요?
아, 빨리, 빨리.
이야.
뭐 어디 갔어?
이, 일. 이 정도면 해라.